9월 26일 목요일입니다. 붉바리 애수질 조황 올립니다. 자, 오늘 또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한 태풍 여파로 한 8일 만에 오늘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수온이 바다 수온이 한 2도 정도 올랐습니다. 네, 보편적으로 씨알들이 조금 더 굵은 사이즈들이 좀 잘 나오네요. 가는 데마다 포인트 가는 데마다 붉바리가 나옵니다. 많이 나오구만요. 가는 데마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오신 조사님들, 애수질 처음 하신 조사님들 한 대여섯 분 정도 되고요. 가만히 있어봐. 우리 저 16번 조사님, 오늘 애수질 처음.
네.
몇 수 정도?
오늘요?
예. 오늘 애수질 처음 하신다면서?
네, 오늘 처음이에요.
몇 마리나 잡으셨어요? 예?
20수 정도요?
한 20수? 예. <laughs> 이렇습니다. 자, 처음 하신 분들도 다 아주 쉬운 우리 붉바리 애수질 낚시, 예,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장대 추석 전에 잡아야지. 자, 붉바리 애수질 하면 박프로입니다. 여기는 거금박프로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.